안녕하세요. 엄학의 인간 극장 제2편 필라 홍보대사 편입니다. 필라 홍보대사님, 혹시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혹시 여기가 지금 어디죠?
여기는
월배중이라고요?
알배중이.
아, 여기는 딸배중이고 저희는 지금 편의점을 가고 있습니다.
갑시다.
자, 그러면 편의점에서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무엇을 먹을 건가요?
오늘은 제가 사실 결정장애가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씨발라마.
정해주세요.
과자. 과자는 일단 벌크업하기 위해서는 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밥이요.
밥은 여기 있어요. 앞으로 가다 보면 여기 고래밥이라고 있거든요.
아, 킹종이긴 한데. 저는 야스 너무 단데.
괜찮습니다.
그럼 저는 리뷰를 해보도록.
자, 음료수 칸에 가볼게요. 젤리는 저 앞에 가면 있는데 엄학은 말이죠, 음료수를 마실 건데요. 뭐를 마실까? 고래밥과 주식거를 샀는데요. 이제 거지 먹방.
이 진짜 그지니까 안 하겠습니다.
족같이 멸치시네요.
멸치니까 고래밥을 먹어야 됩니다.
거지처럼 먹어주세요.
개방합니다. 톡하면 됩니까?
와, 그냥 퍼먹어주시면 안 되나요? 손 쓰지 말고 먹어주세요. 진짜 거지 같은데요.
제가 원래 빈민가 출신이라서
와, 여기 빈민가밖에 안 나오네요.
그냥 다 이렇습니다.
지금 토하시는 겁니까?
양치하고 왔더니 맛이 좀 이상하네.
아, 양치도 하시는군요. 밥을 먹으니까 느낌이 어때요?
처음에 먹었어요.
아, 이제 배가 좀 부른가요? 다행이네요. 어우, 씨바. 맛있어요.
왜 그쪽은 안 드세요?
찍고 있잖아요. 진짜 맛깔나게 먹으시네요. 갑자기 발작을 하는데요. 이것 좀 내려주시고 먹으세요.
제가 촬영이 처음이라서.
아, 혓바닥으로 한 번만 먹어주세요.
네?
혓바닥으로 한 번만 먹어주세요.
혓바닥? 어떻게?
고래, 오징어, 불가사리, 돌고래, 꽃게.
솔직히 고래밥이 가성비 각입니다.
그건 맞아요. 700원에 이만한 그게 어디 있습니까? 심지어 어느 나라에 가도 700원에 밥을 먹을 순 없어요.
그냥 공깃밥 1,000원에 사서 먹을 바에 그냥 고래밥을 먹겠습니다.
인정이지. 100원 더 주고 주식 그것이.
딱 됐습니다.
다 먹어가는데요. 혹시 손은 왜 그러신가요?
네?
손에 이상한 흉터가 있는데.
아, 이거는 제가 친구들이랑 장난치다가 넘어졌어.
와,
싹 쓸렸어요.
지리네요.
요즘 흉터 시리즈 바르고 있긴 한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요.
안 날 것 같은데요.
흥정.
와, 이제 거의 다 먹었네요. 이 영상.
일단 시국이 시국이만큼 개인 방역 철저히 하시고 마스크 꼭 쓰시고 즐거운 생활 하십시오. 엄학이었습니다.